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연운 시작 뭐야 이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미스포춘 밀어라 이 새끼야. 말자는 원래 이런 초반에 찐따미가 있어야 돼. 초반부터 끝까지 다 좋으면 다 말자하지.
퍼스트 블러드.
에? 야, 어떻게 레넥톤이 상대 정글러도 어이없어서 채팅 친다. 말이 안 되잖아. 잠깐만, 왜 이렇게 세? 이것이 판테온? 침묵! 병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아, 이런 딜 계산을 못해서야 미드 라이너라고는 할 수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스. 잠깐만, 바이 욕먹었다. 바이. 이렇게 좀 AD 상대로 할만하다 느끼면 그냥 바로 그냥 팔목보대 그런 거 안 사. 아, 씨발. 잠깐만. 아, 죽었다, 이거. 아, 씨발. 미니언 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파괴광선! 컷? 이걸 들어와? 미쳤구나, 아주. 한테 궁 없잖아. 어, 바이다. 어, 존나! 어, 코로나? 코로나 조심하세요. 아, 너무 달달해. 뭔데, 이 새끼, 그냥. 개새. 가비. 어, 이제 킬각이다. 바이가 오지만 않는다면 말이야. 어, 나이스! 아유, 저 새끼는 그냥 존나게 가는구나. 파괴광선! 어디? 와, 여러분, 보이십니까? 킬을 먹어서 미안하다고 하는 top laner. 얘는 망난이 아니다. 어, 판테온 죽었다. 와, 엉덩이 따뜻하겠구만. 그리고 이 정글 이 새끼는 블루 한마디 안 하고 그냥 처먹네? 말자한테 블루가 얼마나 중요한데? 아, 이거 내가 다 깨놓은 건데. 아니야, 좋긴 해. 우리 팀이 잘 크면 좋은 거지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미쳤다. 물론 우리 팀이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거 잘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씨발아. 저 미친 도둑내는 새끼 아니야, 이거. 뭔데? 어쩔 건데? 나이스! 용 마무리, 나이스! 아우, 야, 존나 느려. 내 캐리.
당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잘려? 파괴광선! 니가 어떻게 도망갈 건데? 잠깐만요. 야, 살려줘야지. 야, 너 뭐해? 아니, 미스포춘 진짜 방관미포네? 아니, 씨발, 이러면 이득이 아니야. 와야지, 얘들아. 와야지. 박! 아, 저걸 살았어? 오, 쉣! 와, 궁 대박! 미쳤다. 뭐야, 이건. 와, 지능이 문도 박사인가? 나 마우스 어디야? 아니야, 아니야. 제압이면 강타 못 써. 아니, 존나 연타. 오케이. 어? 파괴광선! 잠깐만요. 일단 컷 했고. 침묵. 아, 개새끼, 나 존나 때려. 침묵, 제발! 아! 기모링. 잠깐, 골렘! 잘 있어라, 병신들아! 아, 씨발! <laughs>
마무리.
그래, 이게 맞아. 무조건 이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게임을 길게 하는 게 이상했어. 이 씹새끼 때문에. 거기 마오카이가. 아, 마수팔 게이득. 아, 씨발, top베인 왜 하는데.
First Blood.
와! 룰루한테 솔킬 따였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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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게 앨리스 이블린이지. 와, 나이스. 파괴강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어딜. 스펠 아무것도 안 쓰고 그냥 날먹으로 살아가려고. 이거 아주, 아주 잘못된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 어떻게 솔킬? 좀 아니지. 이거 간 새끼한테 솔킬을 따요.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야, 우리 팀 앨리스가 아주 소방수야. 여기저기 불 다 꺼. 베인 그 와중에 020 하고 있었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쉽지만 어쩔 수 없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희 카이사님 이미 제 상대가 될 것 같아요? 예? 씨발, 도망가. 아, 진짜 지랄. 파괴가! 아, 야, 씨발, 이거 매혹이 걸려, 왜 이래? 아, 너무 아깝고. 아, 이거 알았는데. 뭔데, 이거 파괴강선! 그래, 이거 잡아야지. 나는 죽었지만 상관없어.
당했습니다.
이거 이블린 봐야 되는데 살짝 애매하다. 이제 안 애매하다. 베인 왔는데? 아니, 저 못쓸모야. 어? 와, 좋았다. 솔직히 좋았다. 근데 3이라 뭔데? 나 어디서 이렇게 쳐맞았냐? 기분 탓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싸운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 씹새끼 옆에서 저거 날리는 거 역겹네. 파괴광선! 컷! 컷! 나이스!
적이 전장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난 이 게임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모르겠다. 라인전도 개발려. 후픽으로 솔킬까지 따요. 이런 게임 어떻게 하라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자신 있냐? 그냥 죽여버려. 어? 파괴광선! 어? 와, 900원! 너무 맛있고. 잠깐, 미드. 이건 좀 안 좋은데? 아, 나 거기선 딜을 못해. 아, 씨발, 왜 싸운 거야, 여기서? 어? 팍! 이게 안 닿네. 뭐야? 자, 꽝까지 해버리지. 옆에서 수류탄 날아와, 씨발! 파괴광선! 아, 미안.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니, 알리스타 뭐해? 알리스타 스킬 없냐? 아니, 뭘 이렇게 빠져? 존나 이도저도 안 되네. 저거 죽이면 진짜 플 없나? 플 좀 써! 와, 답답해 뒤지겠네. 저거 잡았으면 게이드가 아니야. 뭐냐? 카이사가 왜 아래서 나와? 이런 미친 새끼를 봤나? 나이스! 진짜 개좋아! 어떻게 이런 한타가 다 있대? 잠깐만, 나 흥분해가지고 궁 찍었어. 아니, W 찍었어.
적을
나이스! 야, 끝났다! 이거지. 야, 끝내. 아니, 이걸 한 방에 이렇게 끝난다고? 이거지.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아니, 왜 이러세요? 어? 아니, 타워에서 동네 한 바퀴 뭔데, 이거?
잠깐만. 돈 좀 더 벌어야 돼. 제발 잡아줘! 오, 플 썼다. 게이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그만 죽어라. 야, 그렇게 죽기도 힘들겠다. 와, 어디 갔어? 나이스 파괴 갔어! 와, 야, 그건 아니지. 아, 제발. 아, 파이크 이 새끼.
당했습니다.
도움이 안 돼. 괜히 믿었어. 아, 이건 진짜 믿은 내 잘못이다. 아니야, 씨발. 롤하면서 왜 내 탓해? 아니, 그걸 못 맞춰? 씨발려나? 말을 해봐, 씹새야! 뭔데? 야, 우디르가 아무리 빨라지, 우야, 씨. 우디르가 뭐 우사인 볼트여도 이건. 어? 파괴광선! 아, 제발! 그걸 못 맞추면 어떡해. 어, 미쳤구나, 아주 니가. 그 피로 집에 안 갔어? 나이스! 그만, 그만! 지랄하지 마. 트리스타나 온다, 얘들아. 트리스타나 오면 우린 끝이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만 와. 응, 갱 튀어.
적 더블 킬.
아, 뭐야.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우리 팀에 살아있는 사람이 없잖아. 거기 갔어! 너 뭐 자신 있어? 미안. 잠깐만. 왜 그래, 왜 그래? 니가 왜 거기서 CS를 쳐먹고 있어? 정신 나갔나봐. 우리 팀 2차 포탑 어디 갔냐? 일단 먹어봐. 이게 걸려? 어, 미안. 씨발. 오, 절대 안 돼, 이건. 어? 잠깐만. 아, 아니, 존나 세네. 나 같은 찐따 캐릭은 어떻게 살아남으라고. 좆됐다. 내가 믿을 사람이 파이크밖에 없다니. 이건 진짜 좆된 거야. 아, 미안! 아, 왜 그러는데, <laughs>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